안녕하세요. 하늘호수피부과의원 피부과 전문의 김동원 원장입니다. 오늘은 병원에서 할 수 있는 여드름, 여드름 붉은 자국과 홍조관리 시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여드름과 홍조는 학생 때 많이 생기는 면포, 농포 등 활동성 병변이 있는 염증성 여드름, 뾰루지처럼 붉은 자국이 올라오는 성인형 여드름, 여드름 초기 흉터인 붉은 자국이 주로 있는 경우, 혈관 확장을 동반한 전반적인 홍조가 있는 경우에 따라서 조금씩 치료 방법이 다릅니다. 여드름이 생긴 경우 피지 분비 조절, 과각화로 인한 모공을 막는 각질 마개의 제거, 염증 조절, 여드름균 제거도 중요하지만 다른 측면으로는 일상생활 컨디션 조절과 피부를 민감하게 하는 자극을 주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수면 부족이 있거나 스트레스가 있는 경우 피부 재생력을 저하시키기 때문에 여드름이 자꾸 안 없어지고 반복적으로 생기고 근처에 또 나고 하는 병변들이 많아집니다. 음식 중에서는 당부하 지수가 높은 음식, 단음료, 탄산음료, 튀김 음식, 감자칩, 프렌치후라이, 프라이드 치킨 등 글루텐이 많이 포함된 밀가루 음식, 면, 빵, 짜장면, 파스타, 라면, 그리고 인스턴트 식품 등은 주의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여드름이 생기면 피부가 지성이라고 생각되기 때문에 세안을 과하게 뽀드득 뽀드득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오히려 세안 후 붉어지거나 가렵거나 피부가 당긴다면 세안은 좀 더 가볍게 하고 보습을 해주는 것이 피부 장벽을 깨트리지 않아서 회복이 더 잘 되게 됩니다. 특히 홍조가 있거나 혈관 확장이 있는 경우 피부를 자극하지 않도록 거의 물세안만 하거나 절대 각질 정리나 필링, 스크럽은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여드름 붉은 자국만 있는 경우 여드름 초기 흉터로 생각되며 정상 피부로 돌아가느냐 흉터로 가느냐 분기점에 있는 상태입니다. 홍반은 염증성 여드름이 발생하고 치유되는 과정, 즉 염증에 의해 만들어진 혈관이 겉으로 비쳐 보여지는 증상입니다. 이 홍반은 개별적 피부 재생 능력에 따라 시간이 지나면서 자연적으로 나아질 수도 있지만 수개월 이상 지속되는 경우 있고 25% 정도는 여드름 흉터로 남게 됩니다. 따라서 여드름 홍반은 비정상적인 혈관 확장은 없애고 피부 재생 능력을 높여주는 레이저 치료가 필요합니다. 염증성 여드름이 있거나 바탕 홍조, 혈관 확장이 있는 경우 개별적인 작은 병변도 좋아져야 되고 밑바탕인 전체적인 피부도 재생이 잘 되어야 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가장 선호하는 레이저 치료가 롱 펄스 레이저 치료인 클라리티2입니다. 1064 나노미터 파장을 이용한 롱 펄스 레이저 치료는 피부 깊은 곳까지 에너지가 전달되어 아프지 않고 따뜻한 느낌이 듭니다. 또한 작은 여드름 병변도 하나하나 냉매가스가 분출되어 아프지 않게 치료할 수 있습니다. 클라리티2는 755 나노미터 long pulse alexandrite와 1064 나노미터 long pulse Nd:YAG 레이저가 두 가지 파장을 조사해 확장된 혈관을 수축시키고 혈관 주위의 콜라겐을 자극해 새로운 콜라겐 형성을 유도합니다. 그러면 붉은 자국도 좋아지고 새로운 피부가 잘 재생될 수 있습니다.
저희 하늘호수 피부과 의원에서는 총 4단계로 여드름 홍반 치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드름이나 홍조의 진행 상태에 따라 시술 치료 단계가 바뀔 수 있기 때문에 꼭 피부과 전문의와 상의하셔야 됩니다. 예, 안녕하세요. 자, 오늘 클라리티 시술을 해보겠습니다. 고객님은 이제 양측 광대 쪽에 이런 기미 병변이 있는 게 뚜렷하게 잘 보이고 있고요. 이런 코 주변이나 뺨 부부에 작은 흑자나 잡티 같은 것들이 일부 보이고 몇 군데의 점 병변 같은 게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광대의 색소 침착이랑 기미를 넓게 치료를 하면서 tone up을 해주면서 작은 병변의 잡티를 조금 흐려지게 하는 시술, 그 다음에 점은 빼는 시술을 같이 하시면 되겠습니다. 처음에 1064 나노미터 파장을 이용해서 꽈트로 토닝을 먼저 시술하고 그 다음에 알렉스 시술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시술 시작하겠습니다. 네, 시작하겠습니다. 네, 지금 1064 파장을 이용한 그 꽈트로 토닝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어떠세요? 괜찮으시죠? 예, 아프거나 불편한 거 없으실 것 같습니다. 이 클라리티 2의 그 꽈트로 토닝은 이전에도 설명드려서 잘 아시다시피 피부의 전반적인 재생, biomodulation을 할 수 있는 기술이고요. 대구경 큰 15mm spot을 이용해서 치료를 하기 때문에 전반적인 피부 진피층의 변화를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이 되는 시술 중에 하나고요. 이 레이저와 이제 알렉산드라이트 파장의 시술을 같이 하면 이제 소위 말한 사람들이 듀얼 토닝이라고 하는 시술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 괜찮으시죠? 예. 그리고 약간의 모공, 혈관 확장, 붉은증 이런 부분에도 같이 치료가 되고 피부가 재생이 되기 때문에 다음날 화장이 잘 먹는 느낌 이런 거 들 수 있습니다. 이마 쪽도 넓은 부위 편안하게 시술하실 수 있습니다. 특히 뭐 이런 광대 부위나 모공 쪽에 이제 좀 그 약한 부위 같은 경우에는 너무 온도가 높아지지 않게 조절해서 하면 좋기 때문에 우리 클라리티 2에는 skin temperature 체크 기능이 있어서 자, 시술을 하면서 뜨거워지는지 아닌지 체크가 되고요. 피부 온도를 실시간으로 체크하여 피부 온도가 40도 이상으로 올라갔을 경우 기계에서 소리가 나게 됩니다. 피부에 과한 열 에너지가 조사되어 발생할 수 있는 화상을 방지하기 위해서입니다. 오토 트래킹 시스템이 있어 기기가 자동적으로 에너지 조사량을 조정하여 빠진 것 없이 꼼꼼한 시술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안전하게 그리고 아프지 않게 시술할 수 있는 또 보조적인 장치가 있어서 편안하게 시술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그 알렉산드라이트 파장을 이용한 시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작은 병변부터 시작해서 큰 넓은 병변까지 같이 하루에 치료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고요. 제가 항상 고객님들께 말씀드리는 게 중간에 차가운 바람이 나가니까 당황하지 마세요, 이런 말씀을 드리는데요. 이 차가운 바람이 클라리티2 ICD 캔에서 나가는 것입니다. 이 차가운 바람이 나가는 이유는 그냥 레이저를 쏘게 되면 피부가 아프고 과다한 에너지로 인해서 표피가 손상될 수 있어 피부를 안전하게 시술하기 위해 냉매가스인 차가운 바람이 나가게 됩니다. 그리고 전반적인 흐린 잡티가 있으셔서 5mm EP 토닝을 사용해서 이런 옅은 잡티 부분을 흐려지게 한번 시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그 18mm 대구경 사이즈를 이용한 알렉스 필, 알렉스 토닝 시술을 할 건데요. 특히 알렉스 필 같은 경우는 이런 잔털 같은 부분 있죠, 인중에. 이런 부분도 같이 제거가 될 수 있고 모공이나 블랙헤드 쪽도 같이 시술이 되게 되겠습니다. 요거는 ICD에서 바람이 나와서 냉매가스가 나와서 살짝 놀라실 수 있으나 아프지 않게 하는 시술이니까요. 편하게 받으시면 되겠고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냉매가스가 나오게 되니까요. 지금 괜찮으시죠? 시술 해보겠습니다. 자, 하나, 둘. 괜찮으세요? 네. 네. 바람이 나와서 놀라는 거지 아프지는 않습니다. 자, 요번에는 알렉스 토닝 시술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큰 빔에서 전체적으로 얼굴을 레이저 조사를 해줘서 색소가 흐려지게 하는 시술입니다. 자, 하나, 둘. 괜찮으세요? 네. 그래서 이마뺨 전반적인 걸 할 수 있고, 양측 광대에 기미 부위도 살짝 흐려지게 같이 할 수 있습니다. 너무 강한 자극은 줄 필요는 없고요. 감사합니다. 너무 잘하셨습니다. 클라리티2는 여러 가지 치료 모드가 있어 다양한 병변을 치료할 수 있는 적합한 레이저 장비인데요. 레이저 활용도가 다양한 만큼 레이저 시술에 대한 전문 지식을 가진 피부과 전문의에게 시술 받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희 하늘호수 피부과에서는 고객님들의 피부를 1대1로 자세히 진찰 후 적합한 치료를 제안합니다. 하이엔드급 최첨단 레이저 장비와 꼼꼼하고 정밀한 치료, 그리고 합리적인 가격으로 더욱 만족스러운 결과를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하늘호수 피부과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